반갑습니다. 자칭 구로동 요조 왕의선이라고 합니다. 속마음버스 목소리 재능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쁘네요. 목소리 재능 기부에 관심을 갖게 된 건 직장에서 사회공헌의 일환으로 진행하였던 오디오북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서예요. 녹음 전 삼 주 동안 전문 성우분의 강의를 들었는데요. 성우님께서 특히 강조하셨던 부분이 생각납니다. 나의 목소리가 주인공이 아니다. 바로 듣는 사람이 주인공이다. 글을 읽지 말고 마음으로. 진심을 담아 마음으로 말하라. 무엇보다 이 녹음을 듣게 될 상대방을 향한 배려와 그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. 내 작은 목소리로 나의 진심을 담아 나눔의 봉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았어요. 녹음 이후에도 점자 도서관에 녹음 봉사를 찾다가 매주 받아보는 엄마가 필요해 카카오톡 소식에서 목소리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광고 아닌 광고를 보자마자 바로 신청했네요. 그 결과 지금의 제가 이렇게 공감 에필로그를 녹음하고 있고요. 사연을 읽으면서 정말 제 속마음을 찍어낸 듯한 공감 가는 사연들이 많아 사연을 작성하신 신청자분의 마음에 감정이입이 돼 코끝이 찡하기도 했습니다. 남자친구에게, 예비신랑에게, 엄마에게, 친구에게, 동생에게. 마치 제가 신청하는 사람이 된 듯한 마음으로 사연을 읽을 수 있었어요. 사랑하는 사람에게 갖는 마음은 사람마다 그 표현 방식만 다를 뿐이지 그 큰 뿌리는 하나인 것 같아요. 아마 신청을 하며 사연을 쓰신 분과 동일한 생각을 초대받은 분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엄마가 필요해 카카오톡 소식에서도 소개가 됐었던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. 제가 정말 열렬히 시청하고 있는데요. 그 드라마 극중 인물이 이런 말을 합니다. 현대 정신병 발병 원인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요인은 소통의 부족 때문이라는.
우리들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점점 사회가 삭막해진다고. 그건 우리 사회 속에, 아니, 심지어 가까운 너와 나 사이에서조차 소통과 공감과 내 속마음을 나누는 진지한 대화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은 아닐런지요. 이러한 삭막하고 어두운 세상 속에 공감이라는 작은 촛불 하나를 내 옆 사람에게, 그 사람이 또 그 옆 사람에게 나누어 어둠을 빛으로, 차가움을 따뜻함으로 변화시키려는 목적에서 출발한 엄마가 필요해 프로젝트와 속마음버스 프로젝트. 참 고맙고 이 자리를 빌어 칭찬해주고 싶어요. 저도 조만간 신청 사연을 작성해 내 소중한 사랑과 속마음버스에 탑승하려고요. 처음이 어렵지 한번 대화의 물꼬를 트면 그 이유는 다 아시잖아요. 요즘 대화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신청하세요. 사랑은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더 커지는 거래요. 우리의 대화가 풍성해져 좀 더 밝고 포근한 사회가 되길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